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삼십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으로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요셉이란 인물 중심으로 고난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이런 말을 남기셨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입니다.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하신 유언의 말씀인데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줄 여러분 아시겠죠? 제자들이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무엇을 잊어서는 안 됩니까? 주님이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제자들은 혼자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너희들이 보고 있지만 잊지 말라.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남겨질 제자들을 향해서 그들과 함께 할 것이라고 마지막으로 남기셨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무엇일까요? 우리도 혼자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혼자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주님이 항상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번에도 제가 예화로 말씀드린 것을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천구백구십육 년도 미국은 뉴 호라이즌스라는 우주선을 태양계 끝을 향해 쏘았다고 했죠. 그 우주선이 명왕성을 지날 때에 사진을 찍게 하여 그 찍은 명왕성 사진을 지구로 전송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진 한 장이 지구로 완전히 도착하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렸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약 네 시간 반 정도 걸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그 사진 한 장이 우주 저쪽 명왕성에서 지구까지 오는데 그 거리가 얼마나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오십칠억 킬로미터. 오십칠억 킬로미터에서 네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사진 한 장 정보가 지구로 전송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공상과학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 이야기예요. 인간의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런 엄청난 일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이미지 정보가 전송되는 데 있어서 오십칠억 킬로미터는 사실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과학이 더 발달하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오십칠억 킬로미터보다 더 먼 곳이라 할지라도 정보가 순간적으로 전송이 될 수 있다라고 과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의 원리가 있는데 고조선 시대, 삼국시대, 조선시대 아니 천구백오십 년대만 해도 네 시간 삼십 분 만에 명왕성에서 사진이 전송된다고 하면은 꿈 같은 일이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과학이 발달하면서 그 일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과학이 발달하면서 그동안 우리가 무조건 믿어왔던 일들도 조금씩 이해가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자연의 원리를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저 높은 하늘에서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실 때 과연 몇 시간이나 걸릴 것 같습니까? 몇 시간이 아니라 몇 분이 걸릴 것 같아요? 천지와 우주의 원리를 직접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순간적으로 오실 수는 없을까요? 그렇다면 순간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는 없겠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은 늘 항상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신 말씀은 결코 빈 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늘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은 황당한 일을 당할 때가 종종 있겠죠. 오늘 이 본문에서 보면 요셉이 정말 황당한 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게 되면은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 노예로 왔으나 다행히 바로의 신하 보디발의 집으로 오게 되는데, 노예 신분에서 요셉은 성심을 다하여 주인 보디발을 섬겼어요. 그때도 삼십구 장 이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런데 어느 날 요셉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본문 칠 절 이후에 보면은 그 주인의 아내가 요셉을 보고 요셉 같이 동침하자라고 이렇게 유혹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요셉에게 얼마나 난처한 일이겠습니까? 요셉은 주인을 위해서 거의 목숨을 바쳐 일하고 있었는데 그 주인의 아내로 인해서 심각한 곤란한 지경에 처하게 된 것이죠. 그렇지만 요셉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죠. 요셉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던 근거는 무엇일까요? 삼십구 장 구 절 중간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은 무엇을 알고 있었습니까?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요셉의 마음 중심을 알게 하는 구절이죠. 여러분, 이 구절은 다윗을 생각나게 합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올 때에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때 다윗의 부하가 주인님, 저 사울을 죽입시다 라고 했어요. 하지만 다윗은 이런 말을 하죠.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충분히 죽일 수 있는 여건이 주어졌지만 그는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기 때문이죠. 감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죽이고 싶겠죠. 또 그것을 다른 사람들을 볼 때에 아주 타당한 일로 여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을 하는 것은 바로 범죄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울을 죽일 기회를 갖게 되지만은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를 계속 유지해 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요셉도 마찬가지였어요. 자신의 주인 보디발의 아내의 말을 그가 거절했습니다. 이처럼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에 있어서 용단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중심의 삶을 추구하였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그 이후에 일이 어떻게 진행됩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화가 잔뜩 났습니다. 그리하여 거짓말까지 하면서 요셉을 궁지로 몰아넣어 갑니다. 자신의 남편 보디발에게 다 말하죠. 무엇을 말합니까? 거짓말을 하죠. 자신들의 종 요셉이 자신을 겁탈하려고 하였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자 보디발은 아내의 말만 듣고 어떻게 합니까? 요셉을 감옥에 가둬버리죠. 이 장면이 바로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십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이십 절 시작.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예, 끝까지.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온 이후로 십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십 년을 참 열심히 봉사하고 수고하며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의 인정을 받아 가정총무가 되었죠. 그런데 진심 어린 그의 충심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여러분의 심정은 어떨 것 같습니까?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잠 잘 수 있을까요? 잠 못 잘까요? 아마 요셉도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감옥에 들어가게 되면 더 이상 이제 어느 누구도 꺼내줄 수가 없습니다. 한 번 들어가면 영원히 감옥에서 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어쩌면 그 감옥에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참 억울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세상 살다 보면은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때도 있죠. 막막한 순간을 지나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잠을 설치며 고민하고 근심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국 나중에 요셉이 어떻게 됩니까? 감옥에서 죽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그 감옥에서 나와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애굽의 국무총리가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될까요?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요셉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을 그때도 다 보고 계셨죠.
요셉이 그 억울한 일로 감옥에 내려가게 되었을 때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으로 끌려오게 되었을 때도 성경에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장 이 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은 요셉이 어떤 환경과 어떤 여건 속에 있더라도 그와 함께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백성들을 버리실까요? 안 버리실까요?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사랑하시되 언제까지 사랑하실까요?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군대가 먼지를 날리며 쫓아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 떨고 있을 때에 모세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실까요? 안 떠나실까요? 우리를 버리실까요? 안 버리실까요? 여기서 우리는 어떤 약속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신다 라는 약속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같이 이야기해 줍시다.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시작. 할렐루야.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가운데 있더라도 함께 하십니다. 고난 중에 있더라도 함께 하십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억울하고 황당한 일이 생길 때에 너무 당황해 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실까 하고 침묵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기다릴 수가 있어야겠죠.
아멘.
예. 요번에 우리 매자매가 아마 직장이 잘 안 돼가지고 참 이래 방황했는데 하나님께서 또 직장을 또 주셨잖아요.
그러니 어떤 일이 당하더라도, 어떠한 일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할렐루야. 요셉이 당했던 그 일이 그에게 얼마나 황당한 일이고 얼마나 억울한 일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러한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함께 해 주십니다. 여러분, 함께 해 주시는 이 하나님을 잊지 맙시다. 할렐루야. 그러니 억울하고 황당한 일이 벌어질 때에 그 상황에 휘말리지 말고 잠잠히 하나님이 이끄심을 바라보면서 참고 기다리며 고개 숙여 기도할 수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요셉과 함께 주십니까? 이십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인자를 더해 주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은 인자라는 말을 이렇게 번역을 했었어요. His faithful love. 이 말은 그의 신실한 사랑. 또 다른 번역 성경에는 His mercy라고, 그의 자비라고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요셉을 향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해줍니다. 신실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꿈을 주셨던 분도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꿈을 가지고 모진 고난의 삶 속에서 헤매고 있을 때도 함께해 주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저와 여러분도 요셉과 같이 이러한 신선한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어요? 꾸준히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하겠죠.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죠. 어떤 상황이어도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야베스처럼 고난 중에서도 기도하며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찌 버려두시겠습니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찌 떠나시겠습니까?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입니까? 요나와 같은 사람입니다. 요나. 요나는 하나님 명령을 듣지만은 들은 그 명령을 그냥 대수롭게 생각하고 그 명령을 거부하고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로 가라라고 하시는데 요나는 반대쪽으로 다시스로 도망해 버리고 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요나와 함께 하셨습니까? 함께 하지 않으셨습니까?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은 비록 요나와 함께 하셨지만 요셉과 같은 결과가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지만은 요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바다에 빠지게 되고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의 시간을 가진 후에야 하나님이 원래 원하셨던 그 니느웨로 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되 요셉처럼 되기를 원해요? 아니면 요나처럼 되기를 원해요?
요셉처럼.
예, 요셉처럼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신실한 사랑을 베푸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십일 절 중간에 보면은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여러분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간수장이 스스로 요셉에게 은혜를 베푼 것입니까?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간수장에게 은혜를 베풀도록 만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간수장에게 은혜를 베풀도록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간수장이 요셉에게 은혜를 베풀도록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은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하나님께서 요셉을 간수장에게서 은혜를 받게 하시는데 간수장이 옥중의 모든 죄수를 관리하게 하고 제반 사물을 요셉이 다 처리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니까 결국 그는 감옥에서도 성실하게 살았고 또 그 중심을 간수장이 보게 되었고, 그러는 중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게 하시니까 요셉이 감옥에서도 총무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얼마나 성실하게 신실하게 일했으면은 이십삼 절에 보면은 간수장이 요셉에게 일을 맡기면서도 살펴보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만큼 믿을 만한 사람이었다는 말이 되지 않습니까? 이러한 요셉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요셉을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게 하여 극한 가뭄 때에 요셉의 아버지와 형제들이 힘들어할 그 시기에 요셉을 통해서 곡식이 풍부한 고센 땅에서 옮겨 살게 하신 것입니다. 결국 요셉의 고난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이루어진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비록 힘은 들 수 있겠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 줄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는 고난이 오히려 축복이 되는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다라는 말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요셉은 고난의 연속으로 좌절 당할 만한 시기를 보내지만은 그 가운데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다 보면은 때로는 고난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서 무엇을 알 수가 있습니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는 중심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요나처럼 부정적으로 나가게 되면은 하나님의 고난과 심판이 있겠지만은 요셉처럼 성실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게 되면은 그 고난 중에서도 억울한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요나가 아니라 요셉과 같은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이끄심을 쫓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설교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칠억 킬로미터에서도 사진이 전송되는데 네 시간 반 정도 걸렸다면 하나님은 저 높은 하늘에 계시면서도 늘 순간적으로 우리에게 오가시며 함께 줄 수는 없을까요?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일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잊지 않으면 하나님 이 문제, 하나님 우리 어머니, 하나님 우리 부모님, 하나님 우리 자녀들, 이렇게 늘 찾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저에게 원하시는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지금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 물어보고 하나님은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보며 주님과 이런 친밀한 교제 가지면서 이번 한 주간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처럼 하나님의 신선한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 중에 있다면 이 하나님을 소망하고 좀 더 말씀으로 나아가고 좀 더 기도의 자리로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고난 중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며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